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또 하루를 살 수 있는 복된 날을 허락하셨습니다. 꿀송이보약큐티, 오늘은 2023년 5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욥기 20장에서 22장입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욥기 22장에 나오는 네 보배를 강물에 던져버리라 하는 그런 말씀들을 한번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꿀송이보약큐티가 뭐 그렇게 구독자가 많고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난 주일날 제가 서울 그 마천동 성결교회 가서 보니까 그 많은 성도님들이 <laughs> 되게 저를 반가워하시더라고요. 늘 꿀송이보약큐티를 통해서 함께 말씀 공부하니까 반갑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거 볼 때 제가 많이 용기가 생기고, 야, 이 꿀송이보약큐티 계속 잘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권사님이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니까 훨씬 더 잘생겼다 <laughs> 그런 말씀을 <laughs> 하셨습니다. 그게 아마 참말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그렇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욥기 22장에 내 보배를, 내 금덩어리를 강물에 던져버리고 네 보배를 진토에 던져버리라는 그런 말씀을 잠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한적한 밤길을 홀로 걷다가 실족을 했대요. 다리를 잘못 짚어갖고 아이고 허방으로 그냥 언덕 밑으로 그냥 쾅 굴러 떨어져 버렸대요. 다행히 떨어지면서 막 손으로 뭘 잡았는데 밖으로 뻗어 있었던 나무 뿌리를 움켜잡아가지고 땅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아 잠시 안도의 숨을 몰아쉬고 있다가 위로 올라가려고 했으나 올라갈 힘이 없었고 그게 형편이 잘 안 됐다고 합니다. 주변이 캄캄했는데 아래쪽 상황을 또 자기가 알 수가 없어서 그래서 밑으로 내려갈 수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이었습니다. 막 도와달라고 소리쳤지만 메아리처럼 자기 소리는 흘러가고 아무도 돕는 자가 나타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저 떨어져서 죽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매달려서 그렇게 끙끙거리고 있었는데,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서 날이 조금씩 밝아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기진맥진해 있을 때 날이 점점 밝아왔, 주변이 점점 밝아지기 시작했고, 마침내 이 사람은 자기의 한심한 모습에 쓴 웃음을 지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매달려 있던 곳은 땅에서 불과 1m도 안 된 <laughs> 높이에 자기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붙잡은 것을 놓기만 했다면 그냥 안전하게 땅에 닿을 수 있었을 텐데, 자기가 1m 밑에 정말 땅이 있는 것을 모르고 그냥 달렁달렁 붙잡고 있다가 밤새 죽을 고생을 한 것이었죠. 참 그 모습을 보면 <laughs> 우리 인생이 뭘 모르면 진짜로 우리가 센 고생을 하는 거예요. 몰라서 고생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냥 탁 놓아버리면 편안하고 행복할 텐데, 그것을 팍 움켜쥐고 이건 놔버리면 죽는 줄 알고 그렇게 센 고생을 하는 우리 인생들입니다. 십자가 앞에 내려놔 버리면 그게 그렇게 편안할 텐데 그걸 자기가 붙들고 가려고 하니까 인생이 피곤하고 곤고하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오늘 욥기서 22장 24절에 25절 말씀에 네 보배를 진토에 버려버리고 오빌의 금을 강가에 돌에 버리라. 오빌의 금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가장 금 생산지로 유명한 데가 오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네. 제 고향 벌교에는 꼬막이 나듯이, 벌교 꼬막 이러듯이, 오빌의 금이라 하면 또 바산의 암소다 그러면 바산 지역에는 암소가 많이 소들이 자라고 오빌의 금이 나왔다 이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길르앗의 향료다 그러잖아요. 길르앗의 향료요. 길르앗이란 지역에는 참 그 사람을 치료하는 향료가 나오는 지역이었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이런 지리적으로 그런 특성을 알게 되면 오빌의 금이 뭐다냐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게 됩니다. 오빌이라는 지역에 나오는 금이 유명했다. 그래서 네가 가지고 있는 보배를 그냥 진토에, 그냥 쓰레기통에 내 던져버리고 네 그 좋은 금덩어리를 강가에 돌에 버려버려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배가 되시며 네게 귀한 은이 되시리니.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의 보배가 되주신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은 다 그냥 손 놔버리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라는 거지. 예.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을 교훈해 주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버림으로써 얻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버리지 못해서 얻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예. 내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주님을 영접함으로써 구원을 얻고, 육체적인 생각을 버리고 진리를 받아들임으로 영적인 은사를 받고, 세속적인 정과 욕심을 버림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되고, 나의 야망을 버림으로 주님이 주시는 비전을 품게 됩니다. 어떤 전도사님이 페이스북에 써놓은 글을 통해서 제가 봤는데, 기도원에서 이제 가서 이제 기도 금식하고 기도하다가 욥기에 이 말씀을 읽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보배를 진토에 버려버리라는 말씀에 따라서 그는 자기의 인생의 보배가 무엇인지 메모지에 하나씩 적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씩 기도하면서 자신의 보배를 지워갔습니다. 나중 버림을 통해서 그 모든 걸 버렸을 때 채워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다고 하는 그 간증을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D.L. 무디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은 그 모세의 인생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모세의 인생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크게 제1기는 I am something, 나는 뭔가 스스로 대단하다 하는 그런 시기라. 그게 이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애굽의 왕자로서 그 높은 신분을 가지고 살았던 그런 시기에는 내가 대단한 존재인 줄, I am something인 줄 알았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인생의 제2막은 I am nothing. 예, 이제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치기 하면서 그렇게 살던 시절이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시기가 I am nothing 시기라는. 그리고 마지막 제3기가 I am nothing을 통해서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주님이 그를 사로잡아서 쓰시는, 쓰임받는 시기. 아무것도 아닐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자기를 쓰시는, 쓰임받는 시기가 인생의 제3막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I am something 시기 때 모세를 쓰신 것이 않고 I am nothing 시기에 모세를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나는 어느 사람들도 알아주지도 않고 나는 정말 이제 뭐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완전히 깨지고 낮아지고 바짝 엎드려졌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사용하실 시기인 것입니다. 이용규 선교사님 쓰신 그 유명한 책 내려놓음이라는 책에 그 유명한 몽골 자매 간증 이야기가 나오죠. 몽골 선교사로 이용규 선교사님이 사역하실 때에 그 섬기는 교회에 예배를 이제 시작이 막 하려고 하는데 예배 시간이 다 돼서 한 자매가, 그 교회 성도인 자매가 땀이 범벅이 돼서 교회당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울면서 이 교인들과 목사님께 기도 제목을 이야기하는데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재산인 소를 잃어버렸는데 소를 찾다가 찾다가 아이고 이제 예배 시간이 다 돼서 소 찾는 것을 포기하고 일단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 소중한 재산인 소를 포기하고 그리고 예배 드리러 왔다는 거죠. 이 자매의 그 믿음에 교회의 모든 지체들이 놀라서 예배를 위해서 소를 포기한 이 자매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실망시키지 않게 해달라고 모두가 통성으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마쳤는데 세상에 예배당 밖에서 소 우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나가봤더니 그토록 찾아다녔던 소가 놀랍게도 그 예배당 앞에 와 있었다는 참 기가 막힌 <laughs> 간증이 적혀 있습니다. 내려놓고 포기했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네 인생의 금을, 네 인생의 금덩어리를 강가에 던져버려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배가 되어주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보배를 진토에 버려버리고 내 오빌의 금을 강가에 던져버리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배가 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이 나의 보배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이 인생에서 꽉 붙잡고 있는 것이 재물입니까? 자식들입니까? 나의 꿈입니까? 세상에 있는 그 무엇을 내가 그토록 놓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것입니까? 이 시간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내가 귀하게 여기는 것 다 아버지 진토에 버려버리고 강가에 던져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 내 인생의 유일한 보배로 삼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